아우, 날씨도 좋고, 아우, 나른한데 낮잠이나 좀 자볼까. 아우, 좋다. 아, 고등어. 아, 강고등어. 아, 강고등어 잡아야지, 잡아야지. 아, 강고등어! 그, 가만. 응. 어! 어, 복장이 갑자기 왜 이렇게 됐지? 설마 나 과거로 백?
과거로 타임슬립해도 걱정 붙들어 매세요. 기정사실 가라사대 자다가도 떡이? 아니 고등어가 생길지니. 상상만 했을 뿐인데 눈앞에 떡하니 진수성찬이 차려지는 꿈만 같은 이야기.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백 투 더 고등어 지금 시작합니다. 간고등어의 역사가 시작된 천구백팔십 년.
어물전 망신은 꼴뚜기가 시켜도 어물전 장사는 고등어가 으뜸! <laughs> 아니, 그런데 이 안동은 이 강은 있어도 내륙 지역인데, 아니 고등어가 유명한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바다에서 잡은 고등어를 내륙으로 운반하는 데는 적어도 이틀. 그래서 중간 지역이었던 임동 책거리 장터에서 고등어 내장을 제거하고 염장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오늘날의 간고등어가 됐다는 사실. 하지만 왜 안동이었을까 묻는다면 한 논문 속에 해답이 있습니다. 첫째는 안동 지역이 제사나 의례 때 간고등어를 올리기 때문이요. 둘째는 책거리 장터 마을이 댐 건설로 수몰되면서 간고등어에 대한 향수가 짙어졌기 때문이라는 점. 물론 맛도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음, 들어서자마자 맛있는 고등어 냄새 납니다. <laughs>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동 강고등어 들고 계시네. 참 실하네요.
야, 토실토실하죠? <laughs>
<laughs> 아니, 이곳에 오면 이 안동 강고등어를 그 옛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고요.
예. 예, 저희 아버지가 오십 년 간제비시거든요. 그 저희 아버지가 오십 년 이상 하셨고, 제가 십삼 년에서 육십 년 가까이 이 간고등어의 전통의 맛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염장 기술로는 따라올 사람이 없었다는 고 이동삼 명장. 그 손맛과 간고등어에 대한 철학이 손에서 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아버님 때부터 대를 이어서 이렇게 고등어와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예, 맞아요.
어떤 그 아버님께서 고등어 구울 때는 열에 구워야 된다, 요렇게 정성을 다해야 된다, 어떤 당부의 말씀 같은 거 없었나요?
예, 간이 딱 맞는 그게 이십 그램이거든요. 그거를 항상 똑같이 쳐라. 똑같이. 그리고 음식을 만들 때에도 내가 먹고, 예, 부모가 먹든 자식이 먹잖아요. 그 손님도 항상 내 친척같이, 우리 가족같이 똑같은 맛을 그렇게 대접하라. 항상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덕분에 사람들은 추억의 맛이 그리울 때면 이곳을 찾습니다. 주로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구워낸 간고등어 구이도 있지만 매콤한 양념장 올려서 자글자글 끓여내는 간고등어찜도 안동 지역에선 즐겨 먹는 음식이죠.
밥도둑이라고 하는 안동 간고등어, 추억의 그 맛이 그대로 상에 올라왔습니다. 그려. <laughs> 고등어는 구워 먹거나 조림으로 먹거나 어떻게 먹어든 다 맛있습니다. 그렇죠?
예, 다 맛있습니다.
근데 이 간고등어를 또 특별히 먹는 방법이 있다는데 그게 무엇이오?
예, 간고등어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고갈비, 이 등뼈 있는 부분을 뜯어서 한 올 한 올 뜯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럼 어디 제대로 한번 뜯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네.
짭조름하게 간이 잘 배어 있어 별미로 통하는 고등어 등뼈 부위, 뜯는 맛이 기가 막힌다고요.
야, 이게 진짜 갈비를 뜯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씹을 때마다 쏙쏙. 음. 음.
천구백팔십 년대의 맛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켜가고 있으니 그 시절이 그리울 때 여러분도 경북 안동의 명물 간고등어 한상 어떠세요?
간고등어 참 맛있네요. 안동은 간고등어가 유명한 건 기정. 사실.
사실,
맛있는 것도 기정. 사실.
사실.
아이고, 간고등어 한상 잘 먹었다. <laughs> 야, 이래서 안동 간고등어, 안동 간고등어 하는구나. 아유, 맛 제대로네. 배도 든든하겠다. 잠이나 한숨 더 잘까? <laughs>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이고, 좋다. 음. 아이고, 그 고등어. 아, 고등어, 고등어, 고, 고등어. 아, 또 꿈 꿨네. 아우, 아우. 아, 고등어를 먹었는데 또 꿈에서 고등어가 나오네. <laughs> 아니, 그런데 분명히 꿈에서 고등어를 가지고 퓨전 요리를 만들었단 말이야. 그게 가능해? 그게 가능해? 찾아보면 되죠 뭐. 어디가 있겠죠. 고등어 퓨전 요리.
이천이십이 년 경북 안동엔 어떤 고등어 맛이 기다릴까요? 다시 또 코끝이 안내하는 대로 길을 잡아봅니다.
오, 음, 여기네.
다음 곳은 원도심에 자리한 음식의 거리.
와, 크, 맛있는 냄새도 납니다. 사장님 어디 계시지? 사장님!
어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고등어의 맛을 찾아왔는데, 아니, 식당인 듯 카페인 듯 여긴 어떤 곳인가요?
저희는 고등어를 이용해서 버거, 파스타 등을 만드는 퓨전 요리 전문점입니다.
네? 아니, 이 고등어가 파스타와 버거가 된다고요? 그게 가능한가요?
네.
음.
우리에게 익숙한 고등어는 주로 구이 정도. 아무리 퓨전 요리라고 해도 파스타와 버거에 고등어를 넣었다니 상상이 가질 않는데요. 이 안에 고등어 있다?
야, 어떻게 고등어가 이런 이탈리안 요리와 만났을까요? 어떻게 이런 생각 다 하셨어요?
안동하면 고등어 요리가 대표적인데요. 제가 요리를 전공하다 보니까 파스타랑 고등어랑 한번 접목을 시켜보면 어떨까 싶어서 만들게 됐고요. 안동분들도 관광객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인기 생선 일 위임에도 젊은 층의 입맛을 사로잡지 못했던 고등어. 이탈리안 고등어 메뉴는 오히려 이십, 삼십 대 사이에서 아주 핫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데.
고등어가 들어간 이 아란치니인데 별로 고등어 향이 많이 비리지도 않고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것 같아요.
고등어를 구이로만 먹다가 이렇게 파스타랑 다른 음식으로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색다르고 맛있었어요.
뭐든 알고 먹으면 더 맛있는 법. 고등어가 들어간 요리가 탄생하는 과정도 살펴보렵니다. 첫 번째, 파스타 위에 구운 고등어를 올려 완성하는 고등어 파스타. 두 번째, 이탈리아식 구운 주먹밥으로 채소와 고등어를 섞은 반죽을 튀겨내고 라구 소스를 얹어 먹는 고등어 아란치니. 그리고 세 번째, 고등어 살 갈아 넣은 패티에 각종 채소와 특제 소스를 더한 수제 고등어 버거까지 완성!
고등어의 변신은?
무죄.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고등어 바로 조림, 구워만 드셨습니까? 이제는 이렇게 다양하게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고등어! 과연 퓨전 요리는 어떤 맛이 날지 기정이가 있는 사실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고등어 완자와 소스의 조합이 예술이라는 고등어 아란치니부터 한 입 크게! 그런 다음 고등어살 패티가 매력적인 버거까지 접수!
고등어가 좀 비릴 거라는 생각이 있었잖아요. 전혀 아닙니다. 야, 이거 고등, 부드러운 고등어와 그리고 이거 면발이 되게 잘 어울려요. 음, 맛있어요. 진짜.
시그니처 메뉴 고등어 파스타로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퓨전 고등어 요리에 감탄한 최기정은 이렇게 외쳐봅니다.
이탈리아식 고등어 요리, 한국인의 입맛 저격 가능? 완전 가능! 고등어 요리가 맛있다는 건 기정사실!
팔십 년대 그때 그 시절 추억을 간직한 간고등어, 젊은 세대의 취향을 저격하는 퓨전 고등어 요리까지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고등어의 무한 매력을 경북 안동에서 경험해보세요.